안녕하세요. 맹이맹이 맹이악입니다. 글로벌 케이스 회사인 Pictou에서 유출한 아이폰 십이 오 점 사 인치에 관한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아이폰 십이 라인업 중 가장 작은 크기인 오 점 사 인치 모델에 듀얼 카메라가 아니라 트리플 카메라를 탑재한다고? 이천이십 아이폰 에스이가 출시되고 나서 보급형 아이폰보다 애플의 플래그십 아이폰을 원하는 사람들은 올해 가을 출시가 예상되는 아이폰 십이에 대한 사항을 궁금해할 겁니다. 아이폰 십이 오 점 사 인치의 캐드 도면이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테크 유출 전문가 트위터 아이디 엑스릭스세븐의 소스를 기반으로 아이폰 십이 오 점 사 인치 모델에 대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아이폰 십이의 모습을 완전히 예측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확인된 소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아이폰 십이의 디자인과 예상되는 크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아이폰 십이 오 점 사 인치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 첫 번째, 아이폰 십이 오 점 사 인치는 직사각형 형태의 각진 디자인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아이폰 십이 오 점 사 인치의 치수는 높이 백삼십일 점 오, 가로 육십사 점 이일, 세로 칠 점 삼구 밀리미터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이폰 십이의 크기를 가늠하기 힘드실 것 같은데요. 아이폰 팔과 아이폰 에스이 이 세대의 사이즈인 백삼십팔 점 사, 육십칠 점 삼, 칠 점 삼 밀리미터보다 조금 작습니다. 세 번째, 후면 카메라 베이스는 직사각형 형태입니다. 에브리띵 애플 프로에서 유출했던 정사각형의 형태가 아니라고 합니다. 직사각형의 길이는 약 가로 이십삼 점 사삼, 높이 이십육 점 육이 밀리미터입니다. 네 번째, 스피커와 마이크를 위한 비대칭 그릴 구조입니다. 왼쪽에 네 개의 구멍, 오른쪽에 두 개의 구멍이 자리합니다. 다섯 번째, 라이트닝 포트를 내장합니다. 아이폰 십이의 하단은 스피커의 비대칭 그릴에 있으며 라이트닝 포트 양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십이 오 점 사 인치에서 아직 확인할 수 없는 것. 첫 번째, 후면 카메라 레이아웃입니다. 렌즈 및 flashlight의 디자인 및 위치와 간격은 아직 예상할 수 없습니다. 렌더링 및 비디오에서 카메라 레이아웃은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지금 확인할 수 없는 것은 아이폰 십이의 카메라 렌즈 및 센서입니다. 유출된 렌더링의 카메라 레이아웃은 현재 예상도일 뿐이며 올해 애플이 주력 아이폰에 어떤 간격으로 카메라 렌즈와 센서를 탑재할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후면 카메라의 모습이 이전 모델인 아이폰 십일 프로와 매우 유사해 보이므로 마치 인덕션을 연상하는 카메라 배치가 변경되지 않은 상태로 유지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폰 십이의 베젤입니다. 조금 더 얇아진 베젤을 예상하지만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아이폰 십이의 색상입니다. 올해 아이폰 십이의 시그니처 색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네이비 블루의 색상이 미드나잇 그린을 대체할 것이라고 확실시되는 상황입니다. 다른 색상은 아직 확인할 수 없습니다. 애플은 아이폰 십일과 같이 다양한 색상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십이가 어떤 색상이 출시될지는 미정입니다. 지금까지 대부분의 유출과 소문에 따라 아이폰 십이의 디자인은 아이폰 오와 파이브에스의 디자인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약 칠, 팔 년 전 아이폰의 각진 디자인으로 복귀는 애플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애플의 최고 디자인 책임자였던 조니 아이브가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아이폰 십이는 여전히 앞면에 노치가 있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기존 노치보다는 조금 더 작아진 노치 디자인이 될 것으로 예측합니다. 저번에 유출됐던 더욱 작아진 노치 디자인 설계도를 확인하면 될 것 같네요. 아직 아이폰 십이 베젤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아이폰 십이의 베젤을 줄일 것으로 예측합니다. 뒷면에는 카메라가 위치하는 다섯 개의 구멍이 있습니다. 렌즈의 디자인과 간격이 완전히 정확하지는 않지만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거의 정확합니다. 아이폰 십이의 뒷면에는 플래시와 함께 네 개의 카메라가 있을 것입니다. 애플은 현재 아이폰 세 개의 카메라인 광각, 초광각, 망원 렌즈를 계속 사용하면서 네 번째는 라이다 스캐너가 탑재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라이다 스캐너는 더 나은 증강현실을 가능하게 하는 센서입니다. 애플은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에 라이다 스캐너를 탑재함으로써 에이알 시장의 선점 효과를 차지하려고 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기 때문에 아이폰 십이의 라이다 스캐너 탑재는 거의 확실시되는 상황입니다. 스피커 그릴, 마이크 및 라이트닝 충전용 포트가 아이폰 하단에 있습니다. 애플은 최근 아이폰의 스테레오 스피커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아이폰 십이에서도 같은 방식이 그대로 적용될 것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받은 캐드 도면을 기반으로 아이폰 십이 오 점 사 인치 모델의 전체적인 디자인과 크기를 보여드렸습니다. 아이폰 팔의 디자인이 이제 이천이십 아이폰 에스이로 재등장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애플의 아이폰 컨셉은 이전 아이폰 디자인의 재해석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애플이 소비자에게 완전히 새로운 아이폰을 출시하지 않고 아이폰 디자인 사골 우려먹기 또는 디자인 재탕이라는 것이 과연 얼마나 오래 갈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지금까지 아이폰 십이 오 점 사 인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영상 업로드 할게요. 속도의 맹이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맹이맹이 맹이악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